네, 안녕하세요. 루나나 게, 루나나 유튜브 게임 채널 티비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제가요 건축을 잘하거든요. 건축을 잘해요. 어, 자랑은 안 해, 아니지만요. 어허허허. 건축을 제가 좀 잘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소곤소곤 건축을 해볼 거예요. 제가요 건축하는 건 또 처음이죠. 동영상에서. 근데 동굴 좀 가보자. 뭐 있는지. 거의 없군. 동굴이 있어서 건축 짓는 건데. 그쵸? 자, 일단 좋은 땅을 찾아주세요. 일단 물은 양, 물양동이 좀 준비해주세요. 할 게 있으니까. 감대로 가주시면 됩니다. 뭐야, 이거 섬 아니에요? 야, 잠깐만, 섬 아니야, 이거? 이거 섬인데, 야, 이거 섬이야. 맞아. 여기 정, 정글나무. 어, 딱 좋네, 딱 좋아. 어, 딱 좋아. 바로 여기 평지 안에. 어, 네, 이렇게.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그럼 여기에 물이 있잖아요. 여긴 또 동물, 동물들이 개많아. 여기 호박이 많이 있는데. 이렇게 물을 좀 부어주세요. 이렇게 해주시면 땅이 좀 더 좋죠? 잔디를 좀 없애주세요. 네. 일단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렇게 평 마크 이거를 네, 여러분, 저는 삼 층을 지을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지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거를 해주세요.
이렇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엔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계속 이렇게 쌓아주세요. 그 다음에 문을 만들어주세요. 쌓아주세요. 양돌로 여러분이 또 꾸며주셔야 돼요. 저는요, 하얀색으로 할게요. 네, 이렇게 문까지 설치해 주시면 끝이고요. 네, 이제 이 층을 만들어야겠죠? 이 층은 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형태로 해주세요. 이 층 계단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하면 되니까 상관은 없어요. 저 계단을 잘 못 만드는데 네, 이렇게 해주세요. 나는 여러분 마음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전 삼 층도 만들기로 또 조금 캐고 여기에다가 사다리 설치할게요. 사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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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다리가 완성되었다. 침대 설치하고 여러분 좀 디자인 해주시면 돼요. 디자인은 여러분들이 하면 될 것 같아요.